대통령 집무실이 국방부로 이전하게 됩니다. 이에 맞춰서 국방부를 강원도 내 군 유휴지로 이전하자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강원연구원은 이전 비용과 인프라 조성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이점은 물론 차기 정부가 공약한 강원 경제특별자치도와 접경 지역의 특수성을 모두 살릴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요? 양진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곧 출범할 새 정부의 대통령 집무실이 용산 국방부 청사로 옮기는 김에 국방부는 강원도로 옮기자는 게 강원연구원의 주장입니다. 강원연구원은 연구보고서를 통해 국방부의 강원 이전을 제안했습니다. 비용 절감은 물론 차기 정부의 강원 지역 균형 발전 공약, 접경 지역의 이점까지 모두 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강원연구원은 해양수도 부산, 행정수도 세종과 같이 강원도를 국방수도로 만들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동시에 모호한 개념의 강원 경제특별자치도를 국방경제의 관점에서 찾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국방산업의 강원 집중으로 지역 균형 발전을 실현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국방부 공무원이나 그 가족들이 강원도로 이주를 할 것이고, 그다음에 국방산업 클러스터가 조성이 되면 일자리가 창출된다는 점에서 지역 소멸 대응이라든지 아니면 지역경제 활성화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연구원은 법적으로도 문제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미 정부기관을 세종시가 아닌 다른 지역에 이전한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 농촌진흥청은 수원에서 전주로 이전했고 해양경찰청의 경우 세종에서 인천으로 이전했습니다. 춘천 원주의 경우 수도권과 한 시간 거리의 생활권인 만큼 신속한 안보 대응 역시 충분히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행정안전부가 이렇게 세종으로 이전한 사례와 같이 행복도시법을 개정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 강원 경제특별자치도 설치에 그 국방부 이전을 포함한다거나 아니면 뭐 그 강원 지역 뭐 복합 군사복합도시 뭐 건설 특별법을 제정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하는 방안들을 고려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연구원은 강원도에 국방부가 활용할 수 있는 유흥 군부지가 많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이전 비용 논란은 차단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국방부 이전은 현재 국방부 영내 청사와 인근 지역으로의 분산 배치로 가닥을 잡고 있어서 강원도 이전의 실현 가능성은 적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양진호입니다.